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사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좀 볼게요. 하루 종일 지수가 좀 괜찮았습니다. 이게 오일선 위로 어제 올라탄 이후로 박스권에 지금 넘어선 상태예요. 분봉을 보시면 오전에 옆으로 흐르다가 오후 들어서 위로 올려쳐준 모습입니다. 지금 지수가 나쁘지가 않고 제가 이때쯤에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나 하고 좀 찾아봤는데 전 찾지는 못했어요. 지수는 좋은 모습이니까 뭐 거래하는데 별다른 문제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제가 거래한 거 보시면은 요 며칠 제가 거래할 만한 게 별로 없다고 했죠. 어제 지수가 종가 고가로 흐르길래 종가 베팅을 뭐 하나 두 개 정도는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종가 베팅을 한 게 제일약, 제일약품을 상승하고 떨어지고 반등이 아직 덜 나왔다고 생각하고 종가 베팅을 들어갔는데 운이 좋게도 어제 화이자 좋은 뉴스가 떴죠. 그것 때문에 갭을 좀 먹었습니다. 보시면 어제 종가 베팅을 들어가고 오늘 오전에 매도를 쳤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가 이 오늘 대장주 고를 때 나오겠지만 미리 좀 보면은 오늘 바이오톡스텍, 바이오톡스텍이란 종목을 제가 장중에 대장주로 골랐어요. 장이 끝나고 나서 대장주 고르는 것보다 장중에 대장주 고르는 게 엄청 어렵다고 했죠. 바이오톡스텍을 한 이때쯤 열두 시 반 정도 넘었을 때 아, 이게 오늘의 대장주가 되겠다 싶어서 좀 거래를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쯤에 제가 대장주로 해도 되겠다 싶어서 떨어질 때 매수 들어가고 올라갈 때 매도, 떨어질 때 매수하고 또 올라갈 때 매도. 그 다음에 저는 이걸 이제 상한가까지 한번 버텨보려고 했는데 역시 저는 이제 단타매매라서 못 버티겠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걸어놨는데 여기서 잡혔거든요. 그런데 매도를 쳤어요. 왜 매도를 쳤냐면 이게 이건 이제 제가 보는 건데 삼 분봉으로 봤을 때 상한가를 들어갔을 때 거래량 있잖아요. 이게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거래량을. 그러니까 나중에 거, 그 상한가가 풀리더라도 이거보다 약하게 이런 식으로 풀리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쯤에서 어, 상한가 들어갔던 거래량보다 좀 크게 나왔어요. 이래가지고 저는 그냥 매도를 쳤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기준이에요. 이해되시죠? 들어갈 때 잡아갔던 물량보다 큰 물량이 나, 나왔기 때문에 오늘 거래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종목들 이거 대장주 찾으면서 종목들 이야기를 좀, 좀 많이 해볼게요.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원까지 내리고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바꾸고, 자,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지금 여기서 초대장급으로 갔다가 절반까지 누르고 다시 고가권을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분봉으로 보시면 오늘 오후장에 쏟아져 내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영원한 상승은 없어요. 이걸 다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보면은 여기서부터 고가 구간이 눌렀을 때 팔만 원 정도, 이 팔만 원 구간이 중간 정도예요. 그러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팔만 원 아래, 팔만 원부터 어, 이 사만 원 정도 이 라인에서 어, 접근하는 게 좋고, 그래도 자기 어떤 기준이 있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 위에서도 반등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박셀바이오를 좀 주의 깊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진매트릭스, 진매트릭스도 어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었죠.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 증백이라서 거래하기 힘들 것 같다 그랬는데 이것도 분봉으로 보시면은 오전 점심때까지 옆으로 가다가 오후장에 쳐줬어요. 강한 모습을 더 한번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오후장에 떨어질 때 반등을 다 주면서 떨어졌어요. 이게 진짜 하고 싶었는데 증백이라서 안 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강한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 반등을 주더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하루, 이틀, 삼 일차, 내일까지 거래를 할 수 있을 텐데 증백이니까 그래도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 제가 어제 초대장급으로 가고 있다고 했는데 오늘 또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럼 이건 진짜로 초대장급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럼 박스권을 점점 크게 그려가지만 이런 종목이 나중에 절반 정도 천칠백 원 이 정도 라인에 오면 엄청 메리트 있는 가격, 아주 유리한 포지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것도 당연히 자기만의 원칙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 윗 라인에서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제약. 이 유나이트 제약을 제가 유튜브로 시월 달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종목을 돌아보다가 시월 십오일 날 제가 이때 이렇게까지 보고, 아, 이런 종목은 중장기로 좋다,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뭐 나눠서 들어가면은 수익을 줄 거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드디어 이게 보면은 거의 한 달하고 두 달, 두 달 만에 어, 상승을 해줬어요. 만약 여기서부터 뭐 이런 여기 안에서 뭐 이런 식으로 잡아 들어갔다면은 충분히 지금 수익권으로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도 잘 보시면 뻔하죠. 강한 상승 이후에 떨어지고 반등, 떨어지고 반등, 그리고 또 다시 저가 깨고 떨어지고 또 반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큰 개념으로 절반 이하에서 잡아 들어가면은 유리한 포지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 비슷한 개념이에요. 원리는 다 똑같아요. 위치만 틀릴 뿐이지. 또 잠깐 이, 이쪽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까지가 에이비프로 바이오랑 어, 박셀바이오랑 비슷한 모습이죠. 딱 박셀바이오가 오늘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떨어지고 큰 반등을 이렇게 줄지, 뭐 여기서 좀 더 떨어지고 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박셀바이오는 단타 매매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자리에 온 거는 확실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도 강하게 상승 중이긴 하지만 일 차, 이 차, 삼 차 개념이라서 이것도 구경만 하기로 했었죠. 켐온, 켐온도 좋은 종목인데 이건 강한 종목인 건 제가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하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오늘 거래했던 바이오톡스텍, 이게 앞산을 넘어줬고 상한가가 나왔고 거래대금이 삼천삼백억이 터졌고 분봉도 괜찮은 모습이에요. 바이오톡스텍은 어 오늘의 대장주로 넣어 놓겠습니다. 계속 볼게요. 아니고 엔투텍은 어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고, 이것도 모더나 대장주죠. 이 앞산이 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것 또한 당연히 절반 이하권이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제넥신은 D에서 나왔고 셀트리온 아니고, 앤디포스도 D에서 나왔고, 비트컴퓨터, 비트컴퓨터도 D에서 나왔고, 남성, 남성도 고가를 뛰어넘긴 했는데 어 일 차, 이 차, 삼 차 개념이라서 이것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니고 우정바이오도 아니고, 한온시스템, 이건 평상시에 거래량이 없네요. 이것도 안됩니다. 코리아센터, 이것도 어제 상한가였는데 상한가가 이백팔십억, 이것도 당연히 안되고, 대정화금도 아직 아니고, 유비케어도 D에서 나왔고, 신성이도 아니고요. 우리바이오도 아니고, 바디아이도 D에서 나왔고. 오늘 대체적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나봐요. 아직도 천오백억대의 종목들이 많은데 좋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쭉쭉 볼게요. 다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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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의 대장주는 새롭게 신규로 바이오톡스텍이 어, 나타났고, 그 다음에 이미 골라놨던 대장주 중에서 박셀바이오가 지금 이제 첫 음봉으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걸 좀 저는 중점으로 볼 것 같습니다. 요즘 지수가 좋기 때문에 자기가 골라놓은 종목들이 자기가 원하는 타점에 오면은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비중 조절만 그대로 한다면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